삼성전자 파운드리가 자율주행차 반도체 시장에 본격 진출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미국 반도체 설계회사 암바렐라의 자율주행 차량용 반도체를 첨단 오 나노미터 공정에서 생산하기로 한 것인데요. 삼성전자는 차량용 반도체 공정을 사 나노까지 확대해 오토모티브 시장을 적극적으로 공략한다는 계획입니다. 이를 발판으로 파운드리 글로벌 선도 업체인 대만 티에스엠씨를 맹렬히 추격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이십일 일 삼성전자는 첨단 오 나노 파운드리 공정으로 미국 인공지능 반도체 전문기업 암바렐라의 자율주행 차량용 반도체를 생산한다고 밝혔습니다. 암바렐라는 자율주행에 필요한 고성능 저전력 첨단 반도체를 개발하는 반도체 설계 전문기업입니다. 삼성전자가 생산하기로 한 반도체는 첨단 운전자 지원 시스템에 탑재되는 암바렐라의 최신 시스템 온칩 씨브이삼 에이디 육백팔십오로 자율주행 차량의 두뇌 역할을 담당합니다. 씨브이삼 에이디 육백팔십오는 암바렐라의 차세대 에이아이 엔진을 탑재해 카메라 레이더로 입력된 운전 상황을 스스로 판단하고 제어합니다. 삼성전자 측은 첨단 오 나노 공정의 오토모티브 전용 설계 자산, 최신 공정, 패키징 기술과 노하우를 집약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로 인해 에이아이 성능이 이전 제품에 비해 이십 배 이상 향상됐다는 것입니다. 페르미 왕 암바렐라 사장은 삼성전자의 검증된 오토모티브 공정으로 자율주행 첨단 운전자 지원 시스템 및 높은 수준의 에이아이 성능과 전력 효율을 구현할 수 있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차량용 반도체는 삼성전자 파운드리 사업부에 있어 회심의 카드로 꼽힙니다. 차량용 반도체는 급격한 성장세가 예견되는 분야이기 때문에 파운드리 선두 기업인 티에스엠씨를 추격하는 데 중요한 발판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삼성전자는 지난해 삼 분기 실적 발표에서 이천삼십 년 이후 차량용 메모리가 서버, 모바일과 함께 삼 대 응용처로 늘어날 것으로 예상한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삼성전자는 이천이십오 년 차량용 반도체 시장 글로벌 일 위 달성이라는 목표를 설정하기도 했습니다. 삼성전자는 최신 사 나노 공정 역시 차량용으로 확대한다는 계획도 공개했습니다. 한편 삼성전자는 파운드리 시장 공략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반도체 불황기 속에서도 파운드리 시장은 지속적인 성장세가 예견되기 때문입니다. 삼성전자 관계자는 삼성전자 파운드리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생산 역량을 지난해보다 삼 점 삼 배 더 확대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고객사는 이천십구 년 대비 두 배로 늘었고 이천이십칠 년에는 다섯 배 수준으로 늘어날 전망입니다. 이처럼 삼성은 차량용 반도체를 발판으로 파운드리 점유율 확대를 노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